다 같이 Oh my my. Come on, get dirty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에일리입니다. 올 여름 무더위에 지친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조금 특별한 파티를 준비했습니다. 바로 All That Party, Party Cone, specially hosted by yours truly, Ailee. 2020년 6월 27일 토요일 오후 6시 청주 서호문화체육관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그날 만나요. 안녕!
우리 중 하나는 먼저 얘기해야 돼. 여기서 우리 그만 끝내. 이제 그만 싸우고 싶어 하나도 그냥 넘어가는 일이 없어. 내 하루가 의미 없어. 1분 1초도 웃을 일 없어. 더는 자신이.